안녕하십니까, 나렉입니다. 호주 떠난 지 한 달 만에 돌아왔더니 냉장고가 제 통장처럼 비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냉장고 채우러 나갑니다. 호주는 한국처럼 배달 문화가 발달되지 않아서 심하게 비싸기도 하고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도 않다 보니까 대부분 집밥의 대가가 되기 마련인데, 저도 호주 오기 전에는 요리의 요자도 모르던 요린이었거든요. 근데 먹고 살려다 보니까 유튜브를 교과서 삼아 요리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장 보러 가기 전에 메뉴도 미리 정하고 재료 살 것도 적어가고 했는데, 벌써 이렇게 산 지 한 7, 8년이 되어가다 보니까 장 보는 건 아주 식은 죽 먹기가 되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로컬 마트만 털었는데 왜 벌써 이 난리인지 모르겠습니다. 보통 장 볼 때는 로컬 마트랑 한인마트를 같이 터는 편인데, 야채나 과일, 계란 등 신선식품들은 수요와 공급이 많은 로컬 마트를 이용하는 편이고요. 뼛속까지 한국인의 피가 흐르는 저를 위해 밀키트나 각종 양념장, 한국 재료들은 한인마트를 따로 방문합니다. 이렇게 일주일 먹을 거 대충만 사와도 두 마트 합쳐서 150불은 기본으로 채우는 것 같아요.